본격적인 겨울을 앞두고 요즘 김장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여름철 폭염의 여파로 올해 유난히 채소값이 비쌌던 탓에 김장 비용이 걱정되시기도 할 텐데요. 우리 지역의 김장 물가는 어떨지 조명아 기자가 시장에 직접 나가봤습니다.
대전시 대덕구의 한 전통시장. 배추와 총각무, 열무 등 김장김치를 만드는 데 필요한 채소들이 가게 한쪽에 쌓여 있습니다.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김장용 채소들이 대량으로 출하된 겁니다.
지난달보다 지금은 좀 저렴하고 사, 마음이 편해요, 사 먹기가.
유례없는 폭염 등의 여파로 채소류 생육이 평년 수준보다 부진해 지난달까지 채소값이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하지만 최근 반입 물량이 늘면서 열무와 배추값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 파와 무도 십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배추 한 포기 가격은 이천육백육십 원, 무는 개당 천팔백사십 원, 열무는 킬로그램당 천구백칠십삼 원을 기록했고 국내산 고춧가루는 킬로그램당 삼만 원 선입니다. 십일월 첫째 주 기준 사 인 가족 평균 김장 비용은 이십육만 삼천 원으로 전월 대비 십 퍼센트가량 떨어져 이후 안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
여름철 지나고 찬바람이 불고 하니까 이제 야채가 잘 크고 그러니까 이제 출하량이 많아져서 값이 많이 내린 거죠.
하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여전히 김장 비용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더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김장 채소값 안정을 위해 배추 계약 재배 물량과 고추 정부 비축 물량을 단계적으로 방출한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조명아입니다.